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서시 전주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기본 연주법을 보시게 되면 그대로 나와 있긴 한데, 자, 아무튼 첫 부분에 4, 3, 2, 1, 2, 3이죠. 자, 여기서는 그 기본 연주법에 나온 그대로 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맨 마지막 부분에 보시게 되면, 자, 다시 한번 리듬이 따다다다 따다 따다다다다 이렇게 되죠. 4, 3, 2, 1, 2, 3. D add 9이에요 무조건. 4, 3, 2, 1, 2, 3. G-6 6, 3, 1, 2, 3 4, 3, 2, 1, 2, 3 6, 3, 1, 2, 3. 자, 그 다음에 D on F 샵을 잡으시고 D on F sharp 6, 3, 2, 1, 2, 3. 그 다음에 E-7 6, 4, 3, 1 6, 4, 3, 1. 그 다음에 D add 9 4, 3, 1 한 다음에 4, 3, 1 하고 5번 줄 개방현 E 플랫 빠르게 16분음표로. 그 다음에 C add 9을 치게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는 5번 줄 3플랫, 1, 2번 줄 3플랫 5, 3, 2, 1 하면서 5, 3, 1 하면서 끝나게 되면서 5플랫 harmonics를 치게 되죠. 이렇게. 자, harmonics에 대한 설명 제가 또 드리겠지만 이 쇠막대기인데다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 쇠막대기에 손을 살짝 갖다 대시고 1, 2, 3번 줄 치고 바로 딱 뛰시면 롱 톤이 나오죠. 둘, 셋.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해볼게요. 다시 한번 천천히 띄워드릴게요. 첫 마디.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. 이렇게 되겠죠, 노래가. 자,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